네, 방금 보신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5와 사이버펑크 2077 벤치마크 모드였습니다. 여기에 사용했던 컴퓨터는 인텔 i9 14900K와 RTX 4090 게이밍 트리오와 이번에 출시한 기가바이트 RTX 4080 슈퍼 게이밍 OC에서 약간의 수동 오버로 테스트한 결과였습니다. 물론 무슨 말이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에서 과연 4090의 아성을 무너뜨리기는 힘들지만 좀 더 가까이 가기 위한 하이엔드 사양에 초점을 맞춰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RTX 4080과 4080 슈퍼의 성능 차이는 14700KF와 4080 사양 기준에선 다이렉트 11 기반의 3D마크 그래픽카드 점수가 약 5% 정도 우세하지만 다른 점수에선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비슷한 수준으로 측정이 되어 깊이 있는 테스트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4080 레퍼런스 모델 기준에서 4080 슈퍼와의 스펙 차이 중 CUDA 코어가 9728개에서 1240개로 조금 늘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나 RTX 4080 MSRP가 $1,199이며 RTX 4080 슈퍼는 $999인 걸 감안한다면 구매자 입장에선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4080 슈퍼에 관심이 있고 4090과 고민 중이라면 4080 슈퍼의 선택지도 꽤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온도와 전력 소모량인데요. 14900K와 RTX 4080 슈퍼의 시스템은 밀폐된 상태에서 리얼벤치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테스트 시간은 약 시작한 지 10분이 지난 상태이며 최대 전력 소모량은 753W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GPU 온도는 최대 52.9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반면에 RTX 4090은 최대 전력 소모량이 845W를 기록을 하였으며 GPU 최대 온도는 63.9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사양을 요구하는 발더스 게이트 게임에서는 각각 600W, 688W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현재 기준 RTX 4090 중 진짜 살만한 그래픽카드의 금액은 300만원 정도 합니다. 그렇지만 RTX 4080 슈퍼가 $999인 걸 감안한다면 RTX 4090과의 최소 100만원 이상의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RTX 4080 슈퍼의 custom OC와 RTX 4090과의 성능 벤치와 게임 벤치를 각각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벤치마크 리뷰에 사용된 시스템은 CPU는 인텔 i9 14900K, 메인보드는 GIGABYTE Z790 AORUS ELITE X, 램은 CORSAIR DDR5 5600 CL36 Dominator Platinum RGB 16기가 2개 구성, SSD는 SK 하이닉스 P41 2테라, 케이스는 NZXT H9 엘리트, 파워는 맥스웰 듀크 1300W 플래티넘, CPU 쿨러는 NZXT 크라켄 엘리트 360 수냉 쿨러, 시스템 팬은 NZXT F120 RGB 듀오 팬이 사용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3D마크부터 블렌더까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성능 벤치 기준에서는 평균 15%에서 25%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게임에서 성능 차이가 15% 이내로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RTX 4080 슈퍼까지 출시가 되어서 엔비디아에서 발표한 모든 슈퍼 모델들이 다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펙부터 성능 벤치, 게임 벤치, 추천 견적까지 알아봤습니다. 네, 뭐 예상했던 대로 다소 좀 아쉬운 성능 향상 폭이긴 하지만 금액이 $200 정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현재 환율 폭등으로 국내 가격은 다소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거의 그전 가격이랑 같거나 조금 더 낮은 수준일 것으로 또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내용은 카카오톡이나 1544-4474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